그리고 같이 늙어가면서 진짜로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나이가 들었네 라는 거를 보면서 소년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가 이 공간에 왔었을 때 여기 밖에 보면 이렇게 나무들이 보이잖아요. 시간이 지나더라도 아까 100년 후에도 똑같은 소년이 있듯이 100년 후에도 이런 나무들은 존재를 할 거예요. 그런데 아마 그 나무들도 똑같은 나무가 아니라 얘네들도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고 죽었다 다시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평범해 보이고 흔해 보이고 똑같아 보이는 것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리는 그림들은 모두 다 새롭게 태어나는 나무, 새롭게 태어나는 숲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하나의 우주나 하나의 인간하고도 비슷한 거고. 네, 그래서 숲속의 소년이라는 타이틀은 제가 오히려 정지의 시작이나 반대의 법칙보다도 먼저 썼었던 타이틀이에요. 제가 2009년에 그렸었던 숲속의 소년이라는 타이틀의 작품이 있는데, 그 작품은 지금 독일로 가기는 했지만, 아무튼 저의 모든 작업에 좀 시작점이 되는 키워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 아무도 질문
앉아서 하시면
아, 예, 알겠습니다.
고기가
아, 예.
질문 드릴까요?
아, 네네.
저 작가님들 만나면 자주 드리는 질문인데, 1년에 이제 막 수십 점 그 이상 작품 하시다 보면은 뭔가 이제 새로운 영감이 떠올라야 되잖아요. 작가님은 뭐를 어떤 걸 통해서 이렇게 좀 자극을 받거나 영감을 받으시는지.
저는 예술가하고 일반인들하고의 가장 큰 차이는, 사실 우리가 기대하는 예술가의 모습들이 있잖아요. 제가 어디서 들은 얘기는 사람들이 작가의 작업실에 왔었을 때 뭔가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좀 너저분하기도 하고 작업들이 막 널려 있고 이런 모습을 꿈꾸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도 아까 미팅하면서 다른 작가 선생님들하고 얘기했는데, 작업실에 놀러 오면 사람들이 다들 작업실이 왜 이렇게 깨끗하냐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작업이 널려 있고 지저분한 작업실은 프로가 아니거나 아니면은 그냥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이미지거든요. 진짜 프로 작가의 작업실은 깨끗해요. 왜냐하면 깨끗하게 정리가 돼야지 작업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듯이 사실 예술가의 삶도 우리가 막 옛날에 책 같은 것들을 보거나 하면은 뭔가 격정적이고 뭔가 특별한 삶을 사는 것 같은데, 사실은 우리가 위인전 같은 것도 어느 정도는 만들어낸 얘기들이 많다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 방송 출연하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라디오 방송을 출연하거나 하면은 인생 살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를 얘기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다들 와, 내 인생에 이렇게 에피소드가 하나도 없었나 싶을 정도로 막상 방송 꺼리로 할 만한 에피소드는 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술가라는 사람은 어느 정도는 만들어진 이미지로 진짜 막 재밌는 경험, 특이한 경험을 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방송에 출연하려고 해서 재밌는 얘기를 하려면은 막상 우리는 별 얘기가 없지만, 사실 우리 인생이 스펙타클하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희노애락이 없었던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 다들 아, 내 인생을 한번 책으로 내고 싶다 싶을 정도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장기하가 싸구려 커피라는 노래 만들었는데 사실 부잣집 아들이잖아요. 가난을 잘 묘사하는 거는 가난한 사람이 잘 묘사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이 가난함을 잘 묘사하는 것 같아요. 예술가들은 그래서 자기가 겪어보지 않더라도 그것들을 더 극적으로 표현을 하고, 옛날에 종교화를 그렸던 사람들이 종교에 대해서 신부님보다 더 잘 아는 것도 아닐 거고, 아니면 그 천사를 직접 만나본 것도 아닐 텐데 예술가들이 오히려 그 장면들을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저는 살아가면서 제가 삶과 죽음에 대해서 매일 생각하고 있다 그랬는데, 내가 만약에 내일 바로 죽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마치 그 사형수의 마지막처럼, 사형수는 갑자기 막 풀 하나, 햇볕 하나, 막 바닥에 있는 벌레 하나도 새롭게 보이잖아요. 사람도 맨날 만나다 보면은 이 사람은 똑같아 보이는데,
예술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은 질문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고민 많이 하는데 다른 얘기하면서 섞어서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끝인가요?
저는 질문이 있는데, 저희가 작가님한테 들었던 말 중에서 가장 좋았던 말은 가장 뜨거운 색이자 가장 차가운 색이 파란색이다라는 말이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우주를 표현하는 것도 살도 표현하는 것도 거의 블루로 다 통일해서 표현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후배에서 전시를 시작하면서 조금 컬러감이 늘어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러면서도 세계관이 조금 확장되셨는지 지금 뒤에 보면은 저 소년의 얼굴도 약간 컬러감 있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거기를 담은 이야기는 무엇인지 작가님이 또 다른 생각을 하고 표현을 하신 건지 궁금했습니다.
그 전에 워커힐에서 전시했었을 때 그쪽에 이제 색 있는 그림이 많았었고, 여기는 애초에 제가 이 공간에 숲의 공간이었기 때문에 파란색을 위주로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은 색깔과 세계관의 차이는 크지 않다라고 봐요. 왜냐면은 우리가 막 뭔가 세계 박람회 이런 거 하면은 국기 막 많이 걸어놓고 막 여러 인종들이 오면은 다양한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런다고 해서 뭔가가 진짜로 다양한 일이 많이 벌어지고 세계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하지는 않거든요.
제가 어떤 거는 한 터치만 하는 작업도 있고 어떤 거는 많이 그리는 작업이 있지만 많이 그린다고 이야기가 많아지는 것도 아니고 적게 그린다고 이야기가 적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아까 얘기를 했었지만 사실 사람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내가 여기다가 엄청나게 많은 세계관을 담고 한다고 해도 사실은 저보다 더 많이 사신 분들도 있고 저보다 더 학식이 깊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그분들의 세계관들을 다 따라가지는 못할 거예요. 중요한 거는 내 세계관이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많은 책이나 드라마, 영화를 보면은 우리가 아주 뛰어난 주인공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한 5살, 6살 정도 되었는데 아주 매력적인 애가 있어요. 근데 얘가 나보다 똑똑하거나 뭘 많이 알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 영화나 책의 기록으로서 그게 100년, 200년 회자되다 보면은 사람들이 그 아이를 통해서 해석을 많이 하고 또 나이에 따라서 내가 10살 때 그 아이를 봤을 때랑 20살 때 아니면 60대가 되었을 때 봤을 때랑 해석이 달라져요. 그래서 제 그림은 제가 그림이란 마음의 창이란 얘기를 자주 하는데 쟤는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기분이 어떠냐에 따라서 오늘 기분이 안 좋으면은 그림이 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고 마음이 뜨거우면은 그림도 뜨거워 보일 수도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하루에도 우리는 수십 번, 수백 번씩 감정이 변하기 때문에 그림을 보면서 나 자신을 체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승윤이라는 작가의 작품의 세계관이 어느 정도 넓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작품을 감상하면서 내가 매일매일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성장하느냐. 사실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에 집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혹시 작가님의 이 미술 장르를 우리 그 미술 시장의 메인 장르 중에 하나인 단색화로 혹시 누군가가 분류를 한다면 기분이 어떠신지 여쭤보고 싶고, 지금 우리 1930년대, 40년대 태어나신 선배 그 단색화 하시는 그 노 작가님들 중에는 어느 단색화 작가님이 조금 이렇게 공감이 가시는 작가님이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음.
실제로 제가 재작년에 프랑스의 매거진에서 그 단색화에 대한 기사를 쓰면서 저를 취재한 적이 있어요. 네, 이제 워낙 유명한 선생님들 단색화 작업을 하면서 그 사람들도 저도 단색화 작가 중에 하나로 분류할 수도 있는데 저한테도 물어봤어요.
음.
자기 스스로를 단색화의 작가로 생각을 하느냐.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단색화라는 거는 좀 특이한 거기는 해요. 영어라면 그냥 one color painting이잖아요. 그리고 한 10년 전에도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단색화라는 게 하나의 뭔가 이렇게 하나의 화조가 되어 있는데, 해외에 가서 왜 이거는 주류에 속해 있지 않느냐 그러면 그쪽에서는 그게 단색으로 그린 게 뭐가 특이한 일이냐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의 단색화는 약간 우리의 정말 특이한 정서에 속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가 정말 재밌는 게 길바닥에도 거의 하얀색, 까만색 차밖에 없고, 빨간색 차가 멋있고 한번 타보고 싶긴 한데 다들 나중에 중고차로 팔기 힘드니까 안 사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옛날에는 백인민족이라고 해서 전부 다 똑같은 하얀색 옷을 입었잖아요. 우리는 우리 안에서 많이 싸우고 갈등도 있고 다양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해외 사례를 보면은 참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일관적인 사람들이 없거든요. 성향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비슷하고 여러 가지가 되게 비슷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특이한 갈등도 있고 특이한 관점들도 많고, 그러니까 국가라는 걸 봤었을 때 우리가 다른 나라를 보면은 쟤네들도 하나의 국가라고 하면은 하나일 텐데 왜 저러지? 하는데 해외 외국 사람들은 당연히 우리는 하나라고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린 당연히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게 외국 사람들이 되게 이해하기 힘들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가질 수 있는, 그러니까 가까운 중국이나 일본 사람들도 가질 수 없는 하나의 색깔로 통일을 한다라는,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니지만 그 개념이, 그리고 이거 되게 추상적인 거라서 남들한테 얘기하기도 좀 어려워요. 근데 그게 당연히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도 다 그러한 내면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상 단색화를 한다라는 것 자체는 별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히려 저는 제가 단색을 그릴 때 자유롭게 그리기 위해서 단색을 그려요. 오히려 색깔을 여러 개 쓰면은 굉장히 절제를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그 색깔들이 섞이게 되면은 그림 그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히려 탁해지는 경우들이 생겨요. 색깔이 많은 거는 굉장히 계산을 많이 해가지고 딱딱딱 해야지 깔끔하게 끝나거든요. 근데 색깔을 한 색으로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도 통일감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자유롭게 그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의 법칙으로 해서 색깔이 자유로우니까, 단순하니까 오히려 터치가 자유로워지는 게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개념이 비슷한 점들도 많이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우환 선생님의 점이나 선 시리즈보다 젊으셨을 때 했었던 이렇게 터치가 여러 자유롭게 날리는 작품들이 있어요. 이게 작품들이 공개가 많이는 안 돼 있는데 대작들도 있고, 제가 아까 저처럼 추상화를 그리는 사람들은 날이선 감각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우환 선생님의 그때 그 작업을 보면서 아, 이때는 정말 필력이 날이 살아있었다. 물론 지금도 하지만 지금은 연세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점이나 선 시리즈를 좀 주로 하시잖아요. 저는 영화를 보거나 노래를 보거나 그럴 때도 그 연기자가 정말 눈빛 하나만으로도 진짜 스크린을 장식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사람들의 그런 날이선 감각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아까 얘기한 이우환 선생님 그런 작업이지만 사실 어떤 분야에서든지 저는 그런 사람들을 되게 존경하고, 네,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